이제 잠시 후에 황교안 박사가 나와서 그때 광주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는 것을 아소리 못하게 설명을 잠깐 해드리겠는데, 그 전에 일부러 기자들의 질문을 내가 먼저 받고 그 다음에 황교안, 황교안 박사님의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한테 질문이 있으면 한번 해주십시오.
자, 몇 분의 질문을 받겠습니다. 질문하신 분은 거수를 하고 마이크를 드리면 소속을 밝히고 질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질문하신 분? 자, 기자분들 질문하신 분 없어요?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서울매일의 김동훈 기자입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가운데 이렇게 들어보면은 광주에 가셔갖고서 이제 발언하신 부분에 대해서 어, 근거가 있는 얘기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정확하게 입장을 한 번 더 밝혀주실 게 뭐냐 그러면 오일팔 유가족에 대해서 지금 폄훼하는 발언은 아니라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네. 제가 그때 발언한 영상이 지금도 너알아 티비에서 하나도 제가 안 지웁니다.
예.
저는 특징이 그렇습니다. 이십 년 전부터 제가 발언한 연설, 강의, 설교는 한자도 안 지웁니다. 그대로 보존시킵니다. 왜? 내가 한 것은 정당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날 발언한 내용이 들어보시면 알지만 내가 광주에 있는 시민들이나 그때의 유공자들을 폄훼했습니까? 폄훼한 게 아니고 총을 쐈던 사람들은 광주 시민이 아니고 북한의 고정간첩이라고 난 주장한 겁니다. 그러면 광주 시민들은 오히려 나한테 감사하게 생각해요. 또 오일팔 유공자들도 저한테 감사하게 생각해요. 만약에 반대로 말한다면 그럼 당신들이 총을 쐈다는 얘기 아닙니까? 나는 그것을 광주 시민들의 명예를 회복시켜 줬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어, 또 하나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광주 시민의 자존심을 다시 한번 세우기 위한 자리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거기에 따른 오일팔 그 유가족이나 이런 분들에 대해서 다른 지원을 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이미 그 제도가 만들어졌으니까 실제로 피해를 본 사람들을 재심의해서 그렇게 하면 저는 오백 명 중에 오천 명 중에 삼분의 일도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심의를 해서 철저히 분별해서 정말로 피해본 사람들, 그분들에게만 보상을 해야 되고, 전체적인 이것은 어느 처에서 해야 됩니다. 육이오 전쟁 때 참여했던 사람들 보상하는 거, 또 제주도 사삼 사건에서 민간인 중에 정말 억울하게 희생된 사람, 그 수준에서 보상을 하고 끝을 내야지, 이걸 마치 광주를 무슨 특별한 사건으로 하는 것은 나는 온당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자, 다음 분 질문 받겠습니다. 자, 질문하실 분. 오늘도 설명을 너무 잘해서. 자, 질문하실 기자분, 될 수 있으면 방송 기자분들 질문 좀 해주십시오. 이 왜냐하면 생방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편집해서 나갈 때 자칫하면 왜곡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해 주십시오.
저쪽에, 저쪽에, 저쪽에 한번 보세요.
어. 자, 오른쪽에 이쪽에.
예, 주요 방송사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저비에스 등이 질문을 해주시면 더 좋았을, 좋았을 텐데요. 예, 제가 뭐 유튜브 방송에서 봤는데, 에, 광주, 에, 유공자, 유공자 명단을 중간중간 떼었다는 겁니다. 유공자 명단을. 왜 떼었을까요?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니, 그거는 저한테 질문할 내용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광주 유공자 그 표지판에 붙은 그 이름을 뗐다고 지금 얘기하는데 그거는 광주 오일팔 기념재단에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질문을 안 받은 거예요.
네.
예.
자, 아직까지 일반 시민들은 오일팔, 아, 이것이 폭동이냐 사태냐 민주화냐 여기에 놓고 갑론을박이 많은데, 오늘 그 우리 전광훈 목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 상당히 이게 사태다, 폭동이다, 여기에 가까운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아, 북쪽에서 개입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앞으로 전광훈 목사님이나 또 자유통일당에서 어떻게 투쟁하면서 오일팔 명단을 까고, 그리고 이것을 진짜 실질적인 광주 민주화 아니면 폭동, 시민에 대한 그 피해 보상을 아, 그쪽 사람들에게만 돌아가야 되는데, 자, 이상한 쪽 오천 명에 있는 사람들이 그 보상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혈세가 너무나도 많이 낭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목사님이 어떻게 투쟁할 것인가, 이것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또 질문이 하나 있는데, 이 양산에 있는 문재인이하고는 조금 이게 지금 그 모든 기자회견이 일률적으로 에이포 용지 없이 그냥 쫙쫙 밀고 나오시는데 그 모든 것이 오일팔이면 오일팔 정치적인 문제 이 모든 것을 그냥 한꺼번에 쭉쭉 밀고 나오는 그 힘, 그 동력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그것도 한번 또한 궁금합니다.
잠깐만요. 아니.
어, 이거는 저의 노하우인데 이거 공개하면요 비싼 건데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왜 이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냐 하면은 저는 한국 근대사에 목숨을 걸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날 히로시마 원자탄이 터졌죠. 그리고 한반도는 두 가지 선택을 강요받았죠. 이승만과 살게, 김일성과 살래. 그때 대한민국은 이승만 선택했어요. 북한은 김일성 선택했어요. 그리고 어떤 세상에 살고 싶으냐? 두 번째 선택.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에 살고 싶으냐? 이게 이승만의 사 대 건국기둥입니다. 아니면 공산주의, 사회통제경제, 중국을 친구로 하는 조중동맹, 그리고 주사파 세상에 살고 싶으냐? 선택해봐라. 그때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을 선택했고 북한은 공산주의를 선택했습니다. 똑같이 칠십오 년을 살았더니 북한은 거지가 된 겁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의 자랑스러운 십 대 대국이 된 것입니다. 모든 게임은 끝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이 악당이 중심이 되어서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의 연방제로 가자. 문재인이가 한 일, 오 년 동안 한 일은 그 일밖에 한 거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 공중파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내가 감사드리는 것은 먼저 번에도 기자회견 할 때에 이 기자회견의 풀 영상을 그대로 다 올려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풀 영상을 짜집기 하지 말고 다 인터넷 뉴스에 올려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건국 후 칠십오 년 동안에 일어난 남한의 무장폭동, 그 다음에 또 극렬한 또 데모, 이거의 시작은 천구백사십육 년 대구의, 대구의 시월 일일 날 대구의 무장폭동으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그러면 대구의 무장폭동이 그게 누가 주도했느냐? 남로당의 오인방 중에 하나인 박헌영이 일 번입니다. 박헌영, 이주화, 김상용, 홍민표. 다섯 번째 무력부장이 이재복입니다. 이재복. 이재복은 평양신학교를 나온 영천제일교회 담임 목사였습니다. 이 사람이 남로당의 무력부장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일으킨 것이 대구 폭동입니다. 이건 역사적으로 알수를 못해요. 그래서 이것은 보충 설명을 이따가 우리 김성진 교수님이 짧게 또 한마디 해주시지만은 그 대구 폭동이 시작입니다. 그 다음에 영천 폭동, 김천 폭동, 구미 폭동. 거기서 그 유명한 박정희 대통령님의 친형님이 박상희, 박정희 대통령의 친형님이 바로 무장폭동에 가담했다가 경찰한테 저격돼서 죽었지 않습니까? 그때 장례식을 할 때에, 형님 장례식을 할 때에 육군사관학교 이기인 박정희, 예? 대통령이 육사생도로서 형님 장례식에 왔죠? 울죠? 그때 이재복이가 가운을 입고 장례식을 집례하러 와서 그 이재복 목사 빨갱이 대장입니다. 박생도, 형님을 죽인 원수를 보복해야 되지 않겠어? 어떻게 합니까? 이승만을 죽여야 돼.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그래가지고 육사 생도 생활의 생활비를 이재복이가 다 댄 겁니다. 박정희. 이것은 내가 박정희 대통령의 친자녀인 박근영 등등의 친히 내가 확인했습니다. 맞다 그랬어요. 이재복 목사님이 우리 아버지의 육사생활비 다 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군이 창설될 때에 박정희 대통령이 만주군관학교 수석, 육사, 일본 육사에서 삼 등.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나라 군대를 조직할 때에 남로당으로 삼분의 이를 남로당으로 조직한 것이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때부터 벌써 대한민국은 끝난 것입니다, 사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결국은 잡혀가지고 고문을 당하다가 박정희 한 사람이 전향을 한 것 때문에 대한민국이 살아난 것입니다. 똑같은 좌파요 남로당인데 김대중 대통령은 그때 청년 전라남도 지부장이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동작정 무덤에 갈 때까지 전향했다는 흔적이 없습니다. 이 차이입니다. 김대중 전향 안 하고 죽었다. 박정희 전향했다. 이 차이입니다. 이 차이.
그래서 제주도 대구의 무장폭동을 벤치마킹하여 일으킨 사건이 제주도 사삼 폭동입니다. 다 연관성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순 반란 사건. 그러면 광주 사태를 어떻게 볼 것인가? 건국 후에 일어난 모든 무장폭동은 북한이 개입을 했는데 광주 사태 하나만큼은 안 했다. 이건 역사의 방정식이 안 맞는 거예요. 역사의 방정식이. 역사의 방정식에 맞지 않는 겁니다. 충분히 설명이 된 줄 믿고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제가 네, 저 어, 광주의 음, 보훈처를 지금까지 보훈처가 외면하고 있었는데 이제 오일팔이 광주의 그 유공자들을 광주에서 이것을 심사할 것이 아니라 이제 정권 교체가 되고 윤석열 정부가 들어왔기 때문에 보훈처가 보훈부로 승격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광주에서 심사하는 것이 아니라 보훈처로 심사를, 보훈부로 와서 심사를 하면 어떤지 목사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그 조옥성 대표님은 우리 편인데 우리 편끼리 하니까 짜고 고스톱 치는 것 같으니까 이것은 보훈처 장관한테 질문하십시오. 나한테 질문하지 마세요.
자, 다음 분 질문 받겠습니다. 자, 질문 중에 저번에 전광훈 목사님이 광주 발언 이후에 여러분들의 보도를 봤더니 북한군, 북한 간첩 이렇게 표현하시는데 전광훈 목사님은 북한 특수군, 북한군, 북한 뭐 이런 거 안 했어요. 고정 간첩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재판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북한 특수군, 북한 간첩, 북한군이 아니에요. 고정 간첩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은 이것은 지만원 박사하고 저하고 사실은 많이 도움을 주기도 하고 도움받기도 했습니다. 저는 특별히 재정적으로 지만원 박사를 많이 도왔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느 날 광화문에서 연설하다가 지만원 박사가 위대하지만은 광주의 북한군 특수부대가 일개 대대 오백 명이 직접 들어왔다. 이거는 나는 아니라고 본다. 어떻게 특수부대가 직접 들어오냐. 나는 고정간첩했다고 한다 했더니 지만원 박사님이 그날부터 나를 공격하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유튜브에 다 보시면 알죠. 그래서 지만원 박사하고 나하고 원수가 됐어요. 그래서 내가 아니 특수부대가 왔다는 증거가 없는데 고정간첩이 왔다는 증거는 얼마든지 있어요. 그렇게 발언하면 오히려 우리 자유우파가 큰 손해를 본다고 했더니 계속 고집부리다가 지금 감옥에 가 있어요.
저는 특수부대가 절대로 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공수부대가 그렇게 멍청합니까? 그리고 나는 정호영 장군하고 밤새도록 대화해봤습니다. 정말로 특수부대가 들어왔습니까? 했더니 목사님, 공수부대를 알기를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광주 외곽을 공수부대가 다 둘러싸고 있는데 북한 특수부대가 어떻게 들어옵니까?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이건 미국 씨아이에이도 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고 추가로 나한테 하는 말이, 그때의 오대산의 전파 감시소에서 나 이거 정보공개 요청을 하려고 합니다. 전파 감시소에서 광주하고 북한하고 교통을 하는, 교신을 하는 전파 횟수가 오천 회선이 넘었다는 거예요. 이게 정호영 장군이 나한테 말해준 거야. 나 이거 정보 공개 신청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북한의 특수부대가 왔다고 하는 것은 그건 좀 지나친 생각인데, 한 가지 여기서 조금 더 추가로 추, 추론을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고정간첩이 한국에 와서 활동하면 기간이 이 년이에요. 이 년. 이 년 만에 다시 북한으로 돌아가야 돼요. 돌아가서 훈련을 받고 다시 또 재파송하는데, 북한에 돌아가면 소속이 어디냐? 이게 정찰총국 군부대입니다. 군부대. 그래서 고정간첩이 북한 군대라고 표현하는 사람들의 말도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는 거예요. 왜? 소속이 정찰총국이니까. 그래도 저는 실제적인 북한의 특수군대는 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고정간첩들이 한 짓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약간 부연 설명하면 목사님 지금 말씀하신 고정간첩은 팔십 년 광주 사태가 일어나기 그 전에 교신을 한 기록들이 지금 합참에 아마 있을 겁니다. 국방부 출입기자에게 연락을 하셔서 그 자료를 받아보시면 대한민국의 고정간첩 그 당시 얼마나 많이 활동했는지는 수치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 설명하는 것보다가 그 당시 현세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가 실감 있는 설명을 황교안 박사.